어리석어. 알겠죠? 네. 내한테 막 험담하는 사람, 그건 세계에서 최고로 어리석어요. 나는요, 이십사 시간 하늘궁을 떠나지 못하고 여러분한테 강의만 하고 있어요. 종로 강의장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것뿐이야. 그죠? 그런데 뭐 허경영에 난 가짜 유머가 막 돌아다녀. 되겠습니까? 아니, 내가 맨날 여기 여러분한테 붙들려 있어. 평일날도 여기 있어 없어요? 그런데 내가 뭐, 뭐 엄청난 루머가 돌아다니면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고받으면 어떻게 돼? 그런 전화가 딱 오면은 빨리 끊어야 돼. 이 전화 하지 마세요. 내가 백궁 못 가게 하려고 뭐 물귀신 작전 쓰는 겁니까? 그리고 끊어야지. 아, 그래요? 막 동조를 하고 이러면은 그 사람은 신세 망치는 거예요. 그 기록이 나중에 백궁에 여러분이 올라갔을 때 석고대죄할 때 앞에 나타나요. 그럼 거기서 백궁 문턱에서 쫓겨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유혹을 하거나 누가 나를 비방하는 말이 나올 때는 즉시 중지를 시켜버려요. 그러면 그 말이 그대로 기록돼 있어. 그래서 빠져나오겠죠? 그런데 뭐, 아, 그래요? 뭐, 그래요? 뭐, 허경영이가 뭐, 어떻다. 전부 거짓말이야. 거짓말. 알겠죠? 뭐, 녹음이 돼 있다, 뭐다, 뭐, 별시는 말이 다 있는데 그 녹음 테이프도 조작해낸 거예요. 노무의 목소리 한 소절만 있으면 노무의 말을 그대로 해낼 수 있나 없나? 다 만들어요, 인터넷으로. 아니, 허경영의 말 한마디만 있으면 허경영 목소리로 모든 대화를 만들어내. 이래가지고 나를 음해하는 세력이 지금 대통령 될까 봐서 겁내가지고 나를 음해하는 세력이 우리한테 침투해 있어. 내 말 이해갑니까? 네. 이거 들어봐라 그러면 전부 가짜예요. 뭐지?
우주 영상 에너지 맞습니다. 영상이.
응?
우주.